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을 때 종종 주위에 있는 천연계에서 예를 들어 그것을 통해 가르침을 흥미진진하게 하고 청중의 주의를 끄셨습니다. 사람들은 아침 일찍부터 모여 있었습니다. 빛나는 태양은 골짜기와 산의 오솔길에 숨어있는 그림자를 내어 쫓으며 점점 푸른 창공으로 올라갑니다. 동녘 하늘에는 아직 붉은 빛이 사라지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눈부신 아침 햇살은 대지에 충만하고 거울처럼 잔잔한 호수의 수면은 황금빛을 반사하며 아침 구름을 장밋빛으로 비추고 있습니다. 꽃봉오리와 꽃, 그리고 잎이 무성한 작은 가지 모두가 아침 이슬에 빛나고 있습니다. 천연계는 새로운 하루의 축복에 미소 짓고 작은 새들은 나뭇가지에서 즐겁게 지저귀고 있습니다. 구주께서는 눈앞에 공중을 보시고 시선을 옮겨 떠오르는 태양을 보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태양이 밤의 땅거미를 쫓아내며 세상을 생명으로 깨우면서 사랑의 임무를 다해가듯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오류와 죄의 암흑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늘의 빛을 뿌리면서 자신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나아가야 합니다. 빛나는 아침 햇살 속에 주위의 언덕 이곳 저곳에 있는 크고 작은 마을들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 광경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마을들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보이기 마련이다. 그리고 덧붙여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둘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히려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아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게 하지 않겠느냐. 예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던 자의 대다수는 농부나 어부였습니다.
그들의 변변치 않은 집에는 방이 하나밖에 없었으며 등잔대 위에 놓여있는 등 하나가 집안의 모든 것을 비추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게 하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복음의 등불, 말씀의 등불을 더 높이 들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착한 행실과 복음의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어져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우리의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드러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소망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나타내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빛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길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